네, 안녕하세요. 피엔케이피부임상연구센타 대표 이해광입니다. CRO라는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질환을 대상으로 하는 의약품의 임상시험을 수탁을 받고 거기에 대한 프로세스를 진행해서 허가를 받는 그런 수탁 업무에 대한 프로세스를 말하는데요. 저희가 하는 부분이 CRO와 유사한 부분이 있고 좀 차이 나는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상이나 비임상 CRO 같은 경우는 저희가 CRO 업무와 유사한 일을 진행을 하지만 인체 적용 시험이라는 것을 내부에서 직접 수행하고 이와 함께 컨설팅을 진행하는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피부 임상 분야의 업계 1위 회사이고요. 다양한 최초의 시험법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최근 3개년간 저희가 수행한 인체 적용 시험 건수가 약 3,719건에 달하고 있고요. 10여 년에 걸친 저희 누적된 데이터가 500만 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왼쪽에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저희의 매출이나 이익의 성장성이 28%, 22%, 23%씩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특히나 올해 1쿼터 같은 경우는 매출 기준으로 전년도 YOY가 44%에 이르고 있고요. 저희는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의해서 선행적인 수요 창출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세먼지가 한참 심하던 시절에 저희가 최초로 미세먼지 차단 및 세정 시험법을 개발을 해서 고객사와 함께 굉장히 성공적인 제품 런칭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던 그런 사례가 있고요. 화장품 영역에서는 뇌파 측정을 통해서 감성적인 언어를 객관화하는 시험법 개발에 성공을 하였고, 가장 최근에 개발된 시험법을 하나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블루 라이트의 유해성에 대한 거는 아마 매스컴을 통해서 좀 들어보셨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블루 라이트 차단을 한다는 제품이 시중에서 잘 보시긴 힘드셨을 거예요. 저희는 그러한 이유 중에 하나가 블루 라이트 차단하는 효과를 측정할 수 있는 시험법이 없기 때문이라는 점에 주목을 해서 최근에 저희가 블루 라이트 차단 시험법 개발을 완료하였고 현재 테스트를 원활히 진행을 하고 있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미래에도 저희의 어떤 경쟁력의 원천은 독보적인 기술이다라는 데 주안점을 둬서 다양한 연구개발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K-뷰티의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인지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미래 화장품 육성 방안을 수립을 하고 거기에 따른 주요 정책 과제들을 제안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이 부분에서 제안을 드리고 그 제안이 채택이 돼서 현재 3개의 과제가 동시에 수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다양한 연구개발 활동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바이오 imaging을 이용한 항노화 평가법 개발이라든지 화장품의 감성 효능을 정량화하는 플랫폼 기술을 개발을 하게 되면 이 미래에도 저희가 이런 어떤 새로운 기술을 고부가 가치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중요한 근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저희는 현재 열심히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글로벌 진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진출의 첫 번째 시장의 타겟은 중국 시장인데요. 중국 시장을 선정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중국의 화장품 전방 시장의 규모나 성장성이 엄청 크다라는 게 가장 첫 번째 이유이기도 하지만 최근에 중국에서 화장품 감독 관리 조례라는 것이 새로이 발표되게 됩니다. 기존에는 중국은 모든 것이 국가 주도로 다 지정하는 형태로 갔다가 시장에서 이거를 이제 국가 주도 형태로는 커버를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에 새로운 감독 관리 조례를 발표를 하게 되었고요. 내년 1월 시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 중에 중요한 점 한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화장품의 허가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안전성 평가가 필수적으로 시행되어야 한다. 또 화장품의 효능을 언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근거 자료가 뒷받침되어야 한다. 이런 내용들이 조례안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형태의 어떤 조례는 중국에서도 궁극적으로 광고 실증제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중국에서의 인체 적용 시험 시장의 성장 포텐셜이 매우 매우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단지 이런 동향 파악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미 활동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중국의 현지 전문가와 partnering에 대한 협의가 이미 완료가 되었고요. 법인 설립이나 기관 인증 프로세스에 대한 컨설팅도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개인 맞춤형 화장품에 대한 저희가 기술 개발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활용 개인 맞춤형 화장품 기반 기술 개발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국가혁신 클러스터 사업에 저희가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현재 참여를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기술 개발이 완료되면 새로운 형태의 맞춤형 비즈니스를 할 수 있을 것으로, 플랫폼 비즈니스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